안녕하세요, S하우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한개동 총 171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투룸과 쓰리룸이 아주 적절하게 섞여 있는 현장인데, 그 중에서 오늘은 전용 면적 약 26평의 아주 널찍한 3룸 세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인천시청역이 약 700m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인천 1호선과 인천 2호선을 동시에 이용하기 아주 좋고요. 구월동이 주요 상업시설들이 엄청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인프라도 아주 가깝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빠르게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먼저 전실입니다. 전실의 면적이 상당히 여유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길이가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정도면 한 성인 두 분이서 동시에 이용하시기에는 충분한 면적입니다. 자, 여기 그림을 걸어 놓을 수 있을 정도로 벽면 폭이 상당히 널찍하고요. 한쪽에는 일괄소등 스위치 그리고 세대 분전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면 현관문 정면 쪽으로 신발장이 있는데요. 자, 신발장은 키 큰 장이 총 3칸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하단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자주 신으시는 데일리 슈즈 보관하시기에 아주 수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투명유리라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은 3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프레임이 화이트 컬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자, 이제 전실을 받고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 현관 가장 가까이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일단 위치가 현관이랑 가깝기 때문에 외출하셨다가 들어오셔서 바로 손 씻기 수월한 구조이고요. 여기 면적이 굉장히 깊어요. 한 2m 후반 정도 돼서 여유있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변기 옆쪽으로 반다리 세면대 시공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선반과 슬라이딩 거울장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기와 샤워기 사이에는 투명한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레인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 그리고 두 개의 코너 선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에 단차 시공도 되어 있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욕실 받고 조금 더 안으로 들어오면 주방이 있어요. 주방도 면적이 아주 좋습니다.
자, 상당히 개방감이 있는 주방이에요. 자, 바깥쪽은 아일랜드 식탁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상판이 돌출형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주방이 재밌는 게 여기 테라스가 조그맣게 있어요. 핸드레일도 시공이 되어 있고 면적이 크지는 않은데 뭐 답답할 때 바람을 쐬거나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주방 옆쪽에 이제 이 큼직한 창문이 있어서 환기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되게 재밌는 요소로 좀 실용성까지 갖춘 공간이에요. 요리는 3구 가스레인지로 가능하고요. 그 위쪽으로 침니후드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상부장과 하부장 색감이 좀 무게감 있는 색감이라서 고급스러운 느낌 확실히 있고요. 싱크볼 양쪽으로 조리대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냉장고 자리도 아주 널찍하죠. 대형 냉장고 2대 충분히 비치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넓으면서도 좀 요소 요소 가득 찬 주방이었고요. 자, 안으로 쭉 들어가면 거실이 있습니다. 자, 먼저 주방과 거실 쪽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소파월 자체가 상당히 넓어요. 4인용 소파를 비치하시면 공간은 오히려 남을 것 같고요. 그 옆으로 월 패드와 온도 조절기, 각종 조명 스위치 있습니다. 자, 포인트 조명을 비롯해서 간접등, 그리고 메인 등 다채롭게 조명 설치가 되어 있고요. TV월이 돌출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벽걸이 TV 같은 거 하나 설치하면 굉장히 예쁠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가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죠. 그리고 여기 타입이 폴딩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는 확장형 타입이라서 이것도 좋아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이 폴딩 도어가 육안상 보기에도 굉장히 예뻐요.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게 샘플하우스인데 카페 분위기도 나면서 예쁘죠. 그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 이거는 방이랑 이어지거든요. 양쪽에 있는 다용도실이 다 방이랑 이어져서 그거는 좀 이따가 방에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까지 봤고 거실 옆에 위치해 있는 첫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방 일단 면적은 완벽한 정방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벽지는 한 가지 색상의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뭐 옷방으로 활용을 해도 좋지만 여기는 침실로 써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조명은 LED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보일러실이 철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창문이 아예 통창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동 창문 개폐기까지 함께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가 옆으로 아까 그 거실에서 봤던 폴딩 도어 있던, 저도 빼꼼 나왔네요. 자, 이렇게 이어지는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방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이에요. 안방답게 세 개의 방 중에서는 가장 널찍한 내부 면적을 보유한 공간입니다. 벽지색은 아까랑 또 다르네요. 각 방마다 벽지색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큰 사이즈의 침대를 비롯해서 화장대 같은 거 비치를 하시기에는 충분한 내부 면적을 보유한 공간입니다. 그리고 안방이니까 서브 욕실이 또 있어요. 여기 서브 욕실이 엄청 크지는 않습니다. 메인 욕실이 워낙 넓었기 때문에요. 자, 변기와 반달이 세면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울장과 거울 그리고 샤워기 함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휴지걸이는 상단이 선반형으로 되어 있어서 스마트폰 같은 거 올려두기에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거실을 지나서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 보도록 할게요. 자, 세 번째 방 면적 아주 재미있습니다. 자, 자루형으로 되어 있어요. 지금 아마 화면 우측 상단에 치수가 나올 텐데 그 치수는 요 안쪽 있잖아요. 안쪽 기준으로 잰 거고요. 저 자루형 공간 저기서부터 벽까지 보면 한 4m 후반 정도 되더라고요. 상당히 널찍합니다. 자, 여기는 뭐 감각적인 인테리어를 통해서 뭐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공간이고요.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 시스템장 놓고 이제 드레스룸처럼 활용을 하시는 게 가장 좀 적합할 것 같기는 해요. 자, 매립등도 하나 딱 설치가 되어 있고 안으로 더 쭉 들어가면 다용도실 여기도 이어집니다. 자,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실로 활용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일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여기가 아까 그 폴딩 도어 있던 공간입니다. 거실과 이어지는 채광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세탁물 자연 건조하기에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All I want, me and you, and you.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